이민위촌 일심단결 자리옥갱생을 우리 혁명의 필승의 보검으로 틀어쥐고 나가자.
결사의 정신으로 당정책 관철에 떨쳐나서자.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재해성 이상기후를 기정사실화하고 자연재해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예견성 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현재 논뼈가 한창 이삭 패는 단계가 있는데 이런 작황이 그대로 소출로 이어지는 데서 날씨 조건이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최근에 우리 그 기상예보기관에 통보한 데 의하면 앞으로 10월까지 태풍 6호 같은 재해성 이상 기후가 적어도 2 내지 3회 정도 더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농업부문 안의 모든 일꾼들과 농업 근로자들은 재해성 이상기후 현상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빈틈없는 대책을 철저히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당중앙위원회 전원의 결정들을 높이 받들고 온 나라에 구축해 놓은 관계시설들이 그야말로 만거동해가지고 있을 수 있는 자연재해로부터 농작물을 철저히 보호하기 위한 사업들이 황해남도와 같은 서해 곡창지대들을 비롯하여 그 어디서나 힘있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일부 면적들이 많은 비에 의해 침수되는 경우에는 그저 1시간 내지 3시간 정도의 물을 뽑을 수 있게끔 배수가문, 배수 양수장들이 정비보수를 책임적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지금 기상신문과 긴밀히 연계해서 기상조건을 늘 감시하고 일단 정황이 발생하는 경우 제때에 대책할 수 있는 체계를 농업위원회로부터 시작하여 도, 시, 군 농업지도기관들, 농장들이 이르기까지 24시간 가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장은 다른 농장에 비해 지대가 낮은 지대에 있습니다. 때문에 큰 물이나 폭우에 의해 논뼈가 물에 잠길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량을 집중해서 인수로와 배수로 추기를 비롯한 물길 정리를 질적으로 하여 농작물이 물에 잠기지 않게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재해성 이상 기후의 영향이 어떻게 변화될지 장담하기 어려운 조건에서 어떻게 하나 올해 농사를 잘 짓기 위해 항상 긴장하고 지난해 경험을 적극 살려 제때 이에 대처할 수 있는 준비를 면밀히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국토환경보호부문에서도 모든 지역들을 그 어떤 자연재해에도 끄떡없는 안전지대로 만들기 위한 사업을 계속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재해성 기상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조건에서 국토관리 사업은 한시도 미룰 수 없는 중요한 사업입니다. 현재 모든 도시군들에서 자기 지역과 단위에서 나타나고 있는 빈 공간과 허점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찾고 자체의 힘으로 위험 요소들을 근원적으로 찾아 대책하는 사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해당 지역의 물통화 능력을 정확히 타산한 데 기초하여 과학적인 설계를 선행시키고 큰물 피해 위험도가 높은 지역에 대한 강바닥 파기와 제방 성토를 비롯한 강하천 정리 사업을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강바닥 파기를 했다 하더라도 최근에 비가 자주 내리는 것과 관련하여 흙과 모래가 쌓일 수 있기 때문에 물이 제때에 빠질 수 있도록 삽차 굴착기를 동원해가지고 더욱 깊이 파기 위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산사태가 날 수 있는 위험 대상들에 대한 골막이, 혼막이 등 사방야기 공사에 힘을 넣어 구웠던 폭우가 많은 비에도 피해를 받지 않게 대책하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동강 큰물 지휘조에서 고도의 긴장 상태를 견지하면서 언제든지 큰 물에 철저히 대처할 수 있도록 물 관리를 더욱 과학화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있은 태풍 8호, 9호, 10호 그리고 이번에 태풍 6호를 비롯해서 이 시기에 재해성 이상기후 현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처하기 위한 사업을 긴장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력, 금속, 도시공업을 비롯한 대동강의 물을 이용하는 단위들에서 생산에 지장이 없도록 안전대책을 철저히 세우도록 요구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발전 저수지들과 관문 저수지들의 물 조절을 위한 여유용적을 충분히 조성하고 대동강의 수위를 낮추어 농경지들에서 물이 제때 빠질 수 있게 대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견되는 날씨와 태풍 치료를 비롯한 이상기후 현상이 우리나라에 미치게 될 영향을 계속 주시하면서 대동강역에서 큰물 피해를 최소화하게 고도로 각성하고 있습니다.
인민의 문화휴식터로 훌륭하게 꾸려진 신평금강명승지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휴식의 한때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행복의 웃음소리가 그칠 줄 모르는 신평금강에는 하나의 자연 풍경을 보시고도 언제나 인민을 생각하시는 위대한 수령님들의 인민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신평금강 명승지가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1978년 10월 2일과 1984년 5월 7일 몸소 이곳이었시요. 사람들이 이곳의 경치를 보면 작은 금강산이라고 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남강과 그 주변을 잘 굴 때 대한 교시를 주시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도 여러 차례 걸쳐 신평금강 명승지를 잘 꾸려 인민들에게 안겨줄 때 대한 귀중한 교시를 주시었습니다. 해마다 늘 그러했지만 올해도 신평금강 명승지를 찾는 사람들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우리나라 중부지대로 뻗어내린 아오비령 산줄기에 자리 잡고 있는 신평금강은 청신하고 황홀한 계곡 경치로 해서 다른 명승지들과 구별됩니다. 특히 사시절 마를 줄 모르는 맑은 물이 협곡마다에서 조화를 이루는 그윽한 정서는 다른 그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드문 것입니다.
우리 명승지에는 너운 폭골과 금강 폭포골, 옥류대골을 비롯해서 여러 명소구역들과 토끼바위, 거북바위를 비롯한 기암절벽들, 그리고 너운 폭포와 금강 폭포, 단풍 폭포를 비롯해서 72개의 아름다운 명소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기암절벽들과 기묘한 절벽 경치, 그리고 계곡마다 굽이치는 푸른 물, 또 장쾌함과 시원함을 안겨주는 폭포들로 해서 그 황홀감과 신비경을 그대로 펼쳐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더화동의 가을 경치는 더화동 팔경의 하나로 첫손가락에 꼽히고 있습니다. 더화동골 안의 아름다운 경치는 맞다도는 건마다 첩첩산이고 또 바뀔수록 걸작이어서 그 어디에나 천변만화하고 저마다 자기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명소들이 연이어 펼쳐져 있습니다.
노동당 시대가 펼쳐준 인민의 명승지에서 웃음 속에 행복 속에 즐거운 등산길을 이어가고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힘과 용기로 더욱 분발분투하여 날의 날마다 더욱 아름답게 변모되는 조국 강산을 길이 빛내어갈 의지를 가다듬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나라에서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새로운 변이 형태인 EG.5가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EG.5는 얼마 안 되는 기간에 지배종으로 됐다고 합니다. 5일까지 두 주일 동안에 발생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중 17.3%가 EG.5 변이 비루스에 감염됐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지난 4월 이 G.5 변이 비루스에 의한 첫 감염자가 발생한 후 8월 10일까지 17명이 이 변이 비루스에 감염됐다고 합니다. 영국, 인디아, 타이 등 여러 나라들에서는 이 G.5의 아형인 이 G.5.1 변이 비루스에 의한 감염 사례가 보고됐다고 합니다. 자료에 의하면 이 G.5에 감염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오한, 호흡곤란, 피로, 몸살, 미각 또는 후각의 상실, 머리 아픔 등이며 특히 콧물, 재채기, 마른 기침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미국 동부의 여러 지역에 폭풍이 들이닥쳐 피해가 났습니다. 7일 펜실바니아주에서 폭풍으로 인한 해일과 번개로 여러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또한 가로수들이 뿌리채 뽑히고 교통이 마비됐다고 합니다. 마사추세츠주에서는 큰 물로 도로들이 물에 잠기고 사람들이 차 안에 갇히고 오도 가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 알라바마주, 사우스 캐롤라이나주 등 여러 지역에서도 폭풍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전력 공급 체계가 마비됐으며 건물들이 파괴되는 등 많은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기상당국은 앞으로 폭풍의 세기가 더 강할 것으로 예견된다고 하면서 10개 주에 비상경보령을 내렸습니다.
세계적으로 녹색 건강식품의 원료인 스피룰리나 생산이 더욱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피룰리나는 단백질 함량이 70% 이상이며 알카리성을 띤 더운 물에서만 잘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공장에서는 원가를 낮추면서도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질 좋은 스피룰리나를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생산 부지 면적이 1,700여 평방미터에 달하는 이 공장에서는 여러 크기의 물길식 못들과 온실을 이용해서 90일 동안의 스피룰리나를 양식하고 있습니다. 생산 공정을 보면 종자 배양, 종자 확대 배양, 대량 배양, 수확, 세척, 건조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피룰리나 배양에서 기본은 배양 탱크 온도와 물 흐름을 잘 보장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공장에서는 스피룰리나의 생리적 특성에 맞게 배양 탱크의 합리적인 위치에 수차를 설치하고 물 흐름을 조성해 준다고 합니다. 현재 스피룰리나는 사람과 동식물의 생리적 기능을 높여주고 생장을 촉진시키는 영양성분이 많은 것으로 해서 기능성 식품 원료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축구연맹 2023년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 준준결승 에스파냐 팀과 네덜란드 팀 사이 경기 소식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는 11일 뉴질랜드의 웰링턴에서 진행됐습니다. 6월 현재 세계 국간 여자 축구팀 순위를 보면 에스파냐 팀은 6위, 네덜란드 팀은 9위에 있습니다. 전반전에서는 두 팀 다 득점을 내지 못했습니다. 경기 시간 81분경 네덜란드 팀 선수의 선다치기 반칙으로 에스파냐 팀의 11m 볼차기가 차려졌습니다. 에스파냐 팀의 8번 선수가 볼차기를 성공해서 경기 성적은 1대 0이 됐습니다. 기본 경기 시간이 끝나고 추가 시간에 네덜란드 팀의 3번 선수가 동점골을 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연장전에서 에스파냐 팀의 18번 선수가 득점함으로써 경기는 에스파냐 팀이 네덜란드 팀을 2대1로 이긴 가운데 끝났습니다. 이렇게 돼서 에스파냐 팀은 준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 지역에 구름이 많이 끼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렸고 철산에서는 3시간 동안에 55mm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백두산과 촌내를 비롯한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꼈고 운율에서 한때 초당 10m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30도로서 평년과 같았고 어제보다는 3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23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서해안과 중부 내륙의 여러 지역, 자강도의 대부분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흐려서 함경북도와 량강도, 자강도, 그리고 함경남도 일부 지역과 라선시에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저기압골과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서해안을 위주로 대부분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특히 숙천과 태천을 비롯한 서해 중부 바닷가와 평안북도의 일부 지역에선 폭우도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예견되는 강수량은 평안북도와 서해 중부 바닷가에서 30 내지 50mm, 부분적으로는 70mm, 그 밖의 지역은 5 내지 30mm입니다. 이 때문에 해당 지역의 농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선 폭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농업 부문에서 며칠째 비가 내리는 데 맞게 물빼기 대책을 철저히 세워서 강냉이가 습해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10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장풍지방으로서 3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오후까지 때때로 비가 내린 후 밤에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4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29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오전까지 때때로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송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린 후 밤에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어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으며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비가 내린 후 흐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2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